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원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iPhone X 언박싱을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첫 리뷰이기도 하고 많이 부족한 텐데 그 점 고려하고 좀 지켜봐 주세요.
이제 박스를 정말 뜯어보기 시작해 볼게요. 일단 박스 옆면에는 예, 보시는 것처럼 자세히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iPhone X 실버 이백오십육 기가 엘티이 버전이라고 써있네요. 다른 분들 막 박스 오픈을 막 이러고 막 찍던데 나는 거의 그렇게 무서워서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 자, 일단 아이폰, 그리고 이제 이게 홍콩 거다 보니까 이걸 같이 주네요. 자, 우리가 정말 보고 싶어하는 이제 iPhone X, 그리고 이건 나, 나중에 보고. 와, 자, 보이시는 것 같은, 저도 이렇게 박스를 보는 것도 처음이라 좀 웃음이 나오면서도 재밌네요. 근데 문제는, 아, 필름을 같이 안 주는구나. 필름을 같이 주는 줄 알았는데 필름은 없네. 보시는 것처럼 딱 그 제가 일본 갔을 때 옆에서 사람들이 막 이렇게 다 두고 막 이렇게 설명해주고 옆에서 그런 걸 자주 봤었는데 드디어 이제 저도 열어보네요. 자, 일단 한번 그냥 열어볼게요. 이걸 보니까 그냥 이걸 뜯으면 되나봐요. 여기 손잡이가 뭐가 있네. 저희가 아이폰 개봉은 처음 뜯어보는 거라. 왜냐면 항상 통신사에서 해가지고 통신사에서 다 잘라줬거든요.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렇게 봉투를 뜯으면 비닐이 그냥 싹 다 벗겨지네. 신기하게. 이렇게 비닐이 따로 딱 이것만 딱 나와요. 신기한 구조네. 자, 이렇게 있고, 자, 이제 오픈해 볼게요. 일단은 평소 이제 아이폰 사면 들어있는 똑같은 이제 설명서와 그리고 이제 하, 아, 보는 것만 해도 너무 좋아서, 네, iPhone X입니다. 저는 실버. 실버라고는 하는데 실제로 보면 화이트예요. 화이트. 이쁘더라고. 저는 뭐 앞뒤가 뭐 사람들이 달라서 스페이스 그레이를 많이 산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화이트가 더 이쁘더라고요. 음.
아니 진짜 예쁘다. <laughs> 아, 신기하네. 자, 일단은 아이폰. 그리고 뭐야 이건? <gasps> 어휴, 제가 홍콩 걸 제대로 본 건 처음이긴. 저는 이제 일단 전 따로 아이폰 충전기가 있으니까 그건 안 쓰고, 자, 이제 똑같이 이제 아이폰 이거 이어폰 이제 선으로 연결된 건데, 아, 이게 똑같이 삼 점 오 스테레오 그걸 지원해 주는데 뒤에 보니까 이제 이런 게 있네요. 여기 밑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충전 잭에 이거 꽂을 수 있도록. 음, 그리고 이제 충전 잭, 이건 뭐 당연히 들어있는 거고, 그 이외에는 뭐 특별히는 뭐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빼곤. <laughs> 자, 일단은 필요 없는 거 좀 정리 좀 해볼게요. 일단 이런 거는 근데 이것도 솔직히 제가 쓸 데는 없어요. 일단 정리는 해놓을게요. 왜냐면 제가 지금 에어팟을 쓰기 때문에 굳이, 네, 이어폰은 필요는 없고, 이게 충전 잭은 제가 필요할 때가 많으니까 일단 빼놓고.
네, 언박싱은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